그죠?
네.
곱하라고. 괜히 통분해갖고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아,
에헤헤헤.
6, 5
30,
30, 저, 뭐야.
곱하면
125.
빼기 1이지.
네.
예. 아,
5분의 아따 약분이 안 되는데.
3으로 되네.
4, 4로.
15분의 10분의 62.
안 되네. 2, 15분의 62.
15분의 60. 해.
돼요.
예.
예.
나
어, 한 문제 남았다. 왔다.
해봐 니네가.
오예.
노트 앞으로 땡게.
잠깐만, 갑자기 백종원이 됐어. 왔다, 왔다, 왔다. 해주면 안 돼?
좋겠는데.
그 이따 갈 때 하자, 성쌤한테. 비법 준수하고 가자.
선생님 어떻게 했어?
아, 내 찌꺼기 너무 웃겨. 아, 진짜 사서 모르. 박근혜 쌤 차 타고 오면서 이재계 되는 게 정말.
뭘,
뭘, 뭘,
뭘.
뭘. 124, 30, 30. 왔다, 왔다, 왔다. 예.
얘는 다 없어?
어, 저게 뭐지?
아이고. 멋있다, 왔다. 아, 빨간색 좀 별론데. 파란색 좋아요.
한번 다 가져가.
아니, 뒤에 나눠주라는 거 아니었어요? 어, 나의 선택권이 있다. 그래서 두 개 가져야지.
바꿔줘?
두 개 가져도 돼요.
아니요. 사투리 쓰지 말고 옆에 주세요 빨리.
선생님, 파란색이 좋을까요? 초록색이 좋을까요?
바꿔줘.
뭐가 이쁘지?
네.
파란색?
주라고.
골라주세요.
쌤,
뭘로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기다리세요. 야, 여기 서울대 스티커 있어.
맞아, 나 이거 가봤어.
나 핸드폰에서 떨어졌는데 딱 됐다.
어, 저 두 개 가질래요.
가천대. <laughs> 가천대 괜찮다.
빠빠빠.
풀었냐?
아이, 아이, 아, 맞다.
네.
깜빡했다.
뭘 목표가 가천대야. 가천대 의대?
아니. 아, 그런 적 없어요.
그럴 거면 가천대 붙이고.
목표라고 한 적 없다고요. 아, 왜 이렇게 예민하시지?
서울대 갈래요, 서울대.
갈 수는 있지.
대꾸도 안 해주시네.
파이팅.
아, 아, 네.
아이고.
화이팅.
아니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맞다, 맞다.
니네
아,
조교 그 아저씨 왔을 때,
아니, 저희는 못 들었어요.
뭘 하셨는데요?
뭘 하셨어요?
뭘 하셨어요?
야 김시은이 와서 얘기했잖아.
김시은이 누구예요?
서울대 얘기 막 해주고 어떻게 하라.
김시은이 누군데? 아, 김시은 아니.
걔 1학년 니네 즈음에는 완전 핫발이었어.
어, 왜,
탑 뭐요?
최고반도 아니었고 최고반에 올라오기 위해서 그냥 아등바등 되는, 그냥 덕수에 좀 열심히 하는 조용한 학생.
맞아요.
나도 덕수나 갈걸.
아, 아,
막 수학 풀다가 막 숨겨놨던 재능 이런 거 생각이
왔다, 왔다, 왔다.
애들이 왜 다 옆으로 쏠려 있냐?
아, 솔직히 말씀드려서 걔보다 더 잘하는 애들이 수능을 못 봐갖고 이번에 대학을 못 간 거지.
어이구.
시은이 걔보다 공부 잘하는 애 더 많았어요.
어,
제가 인정하는 수학 천재도 있었다니까.
그거는 어떻게 됐어요?
재수학 중입니다.
죄송.
아, 혹시 그분인가요? 맞죠?
그분이 누구?
그 가끔 들르시는 분.
아, 걔는 안 온대?
아, 그래요?
준석이는 그냥 오는 애고.
아, 그래요?
아, 어? 아,
어떻게 푸냐고요?
잉.
곱해요. 아니, 곱해요.
뭘요?
A 10제곱.
A의 10제곱.
왜요?
왜 A에 10제곱을 곱하죠?
아래다가 A 10제곱 곱하면 되잖아요.
그래야 위아래가 같아지니까.
어이, 똑똑한데!
예, 예, 예.
이기야.
똑똑하죠.
자, 곱하면 얘가 몇이죠?
A
이렇게 되면 몇이죠?
A
적어요.
다시 얘랑 얘랑 곱하면 몇이죠?
A요.
하나씩 커지기 시작해서 얘랑 얘랑 곱하면 몇이죠?
A 5제곱.
A 5제곱.
그럼 이거랑 똑같네?
네.
그럼요.
그럼 이거랑 이거랑 몽땅 사라지네.
아,
그쵸, 그쵸.
남는 건 뭐죠? A의 10제곱이지, 그지?
네.
맞아?
네.
네네.
그럼 5제곱에 제곱이니까 몇이야? 알겠어요?
네네.
미쳤네. 개똑똑하네.
뭔가.
쉽지 않아.
응.
애가 아직 모르는 거야.
몰라요?
뭘 몰라요?
지금 서울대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를 뭐 판단하는 거는 지금은 빠르다고요.
아, 아, 껴졌어.
어, 아이쿠. 어, 아이쿠.
알겠습니까?
네.
아,
시간 남았으니까 지금 개념 써라.
네.
아,
아니, 나 너 서울대 가면 내 전 재산 다 준다.
진짜?